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뒤면 분단의 상징 군사 분계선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는.
역사적인 순간인 만큼 넘는 순간에 만감이 교차할 것입니다.
네, 옆에 노무현 대통령 내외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새겨진.
뒤로 한 십 미터 후방에 노란 선이 보이죠?
네, 네, 대통령이 짧은 소회를 밝힐 예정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여기서 한마디 하고 넘어가라는 거죠? 예. 하여튼 그 국민 여러분, 오늘 아주 그 중요한 일을 하러 가는 날이라서 가슴이 무척 설레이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서고 보니까 또한 심경이 착잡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는 이 선이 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 민족을 갈라놓고 있는 장벽입니다. 이 장벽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우리 민족들은 너무 많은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발전이 저지되어 왔습니다. 다행히 그동안에 여러 사람들이 수고를 해서 이 선을 넘어가고 또 넘어왔습니다. 이제 저는 이번에 대통령으로서 이 금단의 선을 넘어갑니다. 제가 다녀오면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다녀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이 금단의 선도 점차 지워질 것입니다. 장벽은 무너질 것입니다. 제 이번 걸음이 금단의 벽을 허물고 민족의 고통을 해, 해소하고 그동안에 당해왔던 우리 민족의 그 많은 고통들을 이제 넘어서서 평화와 번영에 가는, 번영의 길로 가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성공적으로 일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잘 다녀오겠습니다.
사람은 그게 한 이십 초 정도만.
노무현 대통령 직접 국민들에게 잘 다녀오겠다는 인사를 했습니다. 이번 걸음이 금단의 벽, 네, 지금 분단의 상징 군사분계선을 넘는 순간입니다. 네, 방금 넘었습니다. 감격스러운 장면이죠. 어, 북측 인사가 바로 영접을 나왔죠. 네, 노무현 대통령 아홉 시 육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영해. 반갑습니다.
육 분
반갑습니다.
걸어서 넘어 반갑습니다라는 음, 목소리도 들리고요.
반갑습니다. 예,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악수하세요. 예. 어, 가만히 있어봐. 우리 그 저 꽃다발 주신 분들하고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 사진 한번 우리랑 같이 찍읍시다. 꽃다발 나한테 주셨죠? 네. 이쪽에 서시고. 아니 당신 가운데 서시고. 아, 기념으로 사진. 기념으로 사진 한번. 가까이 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저기
네. 네, 지금 역사적인 장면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드디어 걸어서 군사분계선을 넘어갔습니다. 지금 북한 측 호위총국 인사들이 네, 환영을 하고요. 네, 일일이 지금 북한 측 사람들과 그들과 악수를 나누는 모습입니다. 네, 정말 감개무량한 장면이 아니었습니까? 네, 이제 이곳에서 이제 차량으로 다시 이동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내가 여기서 서서 기다리면 되네.
자, 대통령이 미리 기다리고 있고요. 차량이 넘어오는 것을 보고 이 차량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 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개성공업지구 지금 입간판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개성공업지구가 이제 나타나고요. 그 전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이는 마을이 있습니다. 봉동이란 마을이죠. 예, 북측 지역 가장 먼저 만나는 마을이 봉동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장 이채로운 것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 경호 자체를 남측, 남측과 북측이 같이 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같이 지금 경호인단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인데
누가 나왔는지가 가장 관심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대략적으로 보니까는요, 어, 리상관 황해북도 인민위원장과 아, 김일근 개성시 인민위원장 등 그 황해북도 그리고 또 개성시 인근 지역에 있는, 에, 책임자들이 나온 것으로 보였고요.
확인이 되고 있습니까? 예.
예상대로 아, 최승철, 아, 최승철 통일선전부 부부장의 모습도 언뜻 비치는 것 같았는데요.
예.
아, 정확한 것은 나중에 확인을 해보면 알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예. 확인까지는 좀 국수로 확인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뭐, 아태 지역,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아태 지역 사람들도 나왔고요.
예.
아태 사람도 나왔고 여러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노무현 대통령 일행 참, 예, 예, 일행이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개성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가장 이제 인상 깊었던 것이 역시 이제 군사분계선을 걸어서 통과를 했는데요. 아홉 시 육 분쯤에 이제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어, 오른편으로는 남측과 북측에서 따로따로 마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어, 잘 다녀오십시오라는 말이 있었고 또, 예, 입간판 중에는 또, 어, 환영합니다.
예, 입간판이 있었죠.
이런 환영합니다는 입간판 하나도 북측에서 만든 것 같고요. 남측에서는 잘 다녀오십시오. 이런 입간판 두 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북측 인사들도 반갑습니다. 또 꽃다발을 전해주면서 환영합니다. 이런 그 말을 했습니다.
네, 사진 촬영도 했죠. 그럼 이제 한 열 시 반쯤에 개성에 도착하고 열한 시 반 정도에 평양에 도착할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대통령, 아, 대국민 메시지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저 그림, 지금 보이는 화-, 장면까지가 아, 남측 지역에서 취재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